아이고, 쟤 또 여기 혼자 저렇게 막 드-, 들어가?
배스 없는 것 같기도 한데요. 뭐가 그냥 붕어가 잡힐 것 같은데.
걸렸어?
네. 그냥 배스 없을 것 같은데요?
배스가 없을 것 같아? 처음 도전해보는 곳에 와서 막내는 낚싯대가 걸렸고 <laughs> 우리 어머니께서는 열심히, 저걸 뭐라고 하나요? 낚싯대 던지는 걸 캐스팅이라고 하나요, 막내씨?
네?
낚싯대 던지는 걸 캐스팅이라고 하나요?
네.
저희 어머니께서는 열심히 캐스팅을 하고 계십니다.
정원아, 여기는 배스 없을 것 같아.
두 분이서 지금 같은 의견이 나오셨어요? 지금 이제 여기는 배스가 없을 것 같다고.
붕어 같은 거는 많이 잡힐 것 같은데.
어, 붕어, 저기 물고기에,
보여. 물고기 보여. 저기서 보면.
어,
붕어야 다. 완전 배스 유입 안 된 민물고기 잘 잡히는 데 같은데. 대낙, 대낙이 펴져 있잖아, 저기.
그러면 이곳은 대낙 포인트인 걸로? 여기는 이제 우리 전문가 angler님들 말씀에 의하면 없다고 합니다, 배스가. 그 배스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건 뭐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시는 건가요, 막내님?
그, 그냥 없는 것 같아요.
그냥, <laughs> 그냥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는 장소 이동하러 가봅시다. 저만 가나요?
빨리 가, 엄마, 어디가. 갔다 왔어.
왜 저랑 반대로 걸으시는 거죠, 어머니?
이쪽으로 갔다 와봤는데 없어.
새로운 포인트는 길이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좀 더 가면은 view가 좋아요.
그 조금 유리창을 좀 깨끗하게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 와시요.
우리 엄마님의 성격이 여기서 안 나오네요. 우리 엄마님 되게 깔끔하신데, 그죠?
차 세차해본 지 일 년 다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와, 차가, 네, 도착인데요.
도착인가요? 아, 사랑하는 가족과 맑은 공기, 예쁜 풍경, 이보다 더, 네, 그만하겠습니다. 아, 막내님, 거기 이렇게 넘어가는, 넘어가면 포인트인가요?
네.
아, 여기 이렇게 길이 있구나. 오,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어, 내려가자마자 바로 저 우측 포인트를 향해서 캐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 갈 때 저기 동작이 이상해. 너도 엄마 따라서 해야 돼.
그 새길 내려갈 때 동작이 이상하시다고요?
엄청 이상합니다.
엄청 이상하다고요? 낚싯대를 제가 좀 들어드릴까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고. 자,
그 밑, 밑으로 들어가시나요? 막내는 위로 가. <laughs> 아, 네. 천천히, <laughs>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네, 다 찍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어가 미끄럽진 않나요?
네, 안 미끄러워요.
자, 이렇게 엄마께서도 잘 내려가셨습니다. 이제 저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내려오면 이런 모습이고 막내와 엄마가 캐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막내님, 입질은 좀 있나요?
네? 네.
어, 입질이 있습니까? 오, 엄마도 입, 입질 있나요?
아직이요.
아, 저기는 없고 모서리를 공략하고 있는 막내는 계속 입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엄마, 거기에 입질이 없으면 엄마도 막내 쪽에 가서 던지는 게 맞지 않아요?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서 입질이 없을 뿐이지 여기가 다시 나오는 자리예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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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바늘털기에서 털렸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저기 뒤에서 어머니께서 너무 귀엽게 낚시를 와주세요, 배스님. 공손하게 낚시를 하고 계셔서.
아이, 블루게 짝지.
어, 잡으셨어요?
아니요, 지렁이만 먹고 갔어요.
지렁이를 먹고 갔어요? 아이고.
네, 구멍을 먹고 갔어요. 누나는 여기서 촬영하시고 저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요?
네, 여기서 누나는 양쪽으로 촬영하시면 돼요.
아, 아, 한번 털린 다음에 입질이 그 뒤로 없어서 포인트 이동을 한다고 하네요, 막내는. 어, 저 동생이 또 놓쳤나봐요. 아, 자꾸 놓치는 이유가 뭔 것 같으세요?
작아서요.
아, 물고기가 작아서.
아씨.
어느새 저쪽을 보니까 저희 어머니께서는 아까는 제발 와주세요 배스님 하다가 지금 몇 번이나 지났다고 이렇게 오던가 말던가 <laughs> 깔짝 깔짝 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이쪽을 공략하는 게 아니라, 어? 어, 방금 엄청 세게 큰 챔질 모션이 있었거든요? 뭐가 나오려나 봅니다. 어! 어! 엄마께서 물고기가 미끼에 꼬리를 잘라먹고 갔다고 하셔가지고 구경을 왔거든요? 물고기, 어머! 진짜.
이 꼬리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를, 물고기가 이빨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잘라, 이빨 자국 이런 것도 있나? 어, 저기 막내님께서는 계속 챔질을 하시는데 털리네요.
네, 꼬리를 잘라 먹은 거죠. 어, 저 잡았어요.
어? 어, 막내님! 뭐 낚으셨나요? 블루길 낚으셨나요? 그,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막내님, 십 분만 기다려주십시오. 그래도 뭐라도 잡았다니까 저도 신이 나가지고 지금 저 블루길 저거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에서 막 먹기도 하고 막 그런, 아, 그런 거 막 봤거든요. 에휴. 자, 아, 블루길이 이렇게 생겼구나.
어, 잡았다.
오, 다시 한번. 네, 들고 계시면, 네. 어, 이렇게 생겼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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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블루길이에요?
네.
네, 블루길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laughs> 떨어지라고. <laughs>
아씨!
오, 바로 또 입질 받았어요. 오, 바로. 오, 바로 바로 저기. 오!
베스, 베스.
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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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배스, 배스! 와, 온지 지금 삼십 분 만에 낚았어요, 배스. 와, 와, 근데 힘이 쓰는 게 장난이 아니다. 와, 이리온, 이리온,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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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온. 와.
이 정도면 근데 엄청 짜, 짜친가 모르겠다.
아, 이게 엄청 짜친가요?
아니, 엄청 짜친 아닌 거고 좀 그래도.
대충 크기를 뭘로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제 한 뼘 크기를 자로 재겠습니다.
네. 네.
크기 꼬리부터 이 정도? 어. 낚으면 이연타인데?
아,
오, 블루길! <laughs> 자, 배스, 자, 이 블루길. <laughs> 여기, 여기 근데 블루길이 너무 많네요. 어머니 입질이 없으신가요? 막내는 지금 여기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이 물가를 공략을 하고 있고, 저희 어머니께서는 아까부터 저기 계속 한 자리에서 물의 중앙 쪽으로 이렇게 던지고 계세요. 둘이 완전 스타일이 다르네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십 분 동안 캐스팅하면서 오고 있어요. 진짜 낚시의 진심입니다.
어, 걸렸다. 어, 와, 배스. 안녕, 배스야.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아직 한 발 남았다를 시전하는 막내.
아직 한 발 남았다를 시전하는 마지막 남은 미끼를 비장하게 하늘에 걸어봅니다.
마지막 남은 미끼를 비장하게 바늘에 걸어봅니다. 그 마지막 하나로 대어를 낚을 수 있을까요?
아까 그 처음에 걸렸던데
처음 털었던 그놈이 참 눈에 아른아른 거리긴 하네요.
그 무게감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어, 무게감이. 오늘은 배스 얼굴도 못 보셨다고 했는데 평소 여기에 오시면 몇, 몇 수 정도 하셨어요?
평소에는 세 마리, 많이 잡는 날은 여섯, 일곱 마리.
평소에는 세 마리? 어, 많이 잡으면 여섯, 일곱 마리?
강호야, 딱 한 번에 가겠다.
점점 멀어져 간다.
도망가.
<laughs> 대답하면서 가. 어, 하면서 가.
저 새 좀 봐.
어, 아, 안녕. 두 번째 새들아. 아까 일 분단 보냈거든요.
저네들 집이 어디 있다고 저렇게 이동하면서.
하늘이 지붕이자 땅이 침대인 동물들인걸요, 뭐.
땅이 아니라 나무, 나무가 침, 침대겠지.
<laughs> 땅이 아니라 나무가 친구겠다고요?
<laughs> 침대.
침대?
땅에서 자질 않잖아, 새들이.
그치, 그치, 맞지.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촬영 중단하자마자 어머니께서 발언 하나를 하셨는데 배스를 일부러 안 잡고 계신다고.
바늘에서 배스 떼는 게 너무 힘들고 귀찮아요.
<laughs> 바늘에서 배스를 떼내는 게 진심 너무 힘들어서 일부러 배스를 안, 아, 귀찮아서 일부러 안 낚고 있다.
진심, 진심. 귀찮아서, 귀찮아서. 으흠.
그래서 일부러 입질만 느끼고 있다.
아하. 아, 입질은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어머니의 눈빛에 제가 볼 땐 많은 미련이 묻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예.
아들 올 때까지 헛일 삼아 던지는 거예요.
<laughs> 아.
<laughs> 서강홍, 빨리 갑시다.
어.
가자, 아들. 진짜.
엄마 다시 안녕 해주세요.
어.
안녕.
안녕.
<laughs>
근데 저게 별은 아니고 저게 뭘까?
아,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별 말고 저거 인공위성입니다, 어머니.
음.
<laughs> 아시면서 그러세요, 어머니. <laughs> 조선시대에서 오셨어요? 근데 인공위성 맞나?